안녕하세요, 포머스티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막걸리 리뷰 93번째, 오늘 마셔볼 막걸리는 딸기 바나나 막걸리입니다. 여기에는 딸바 막걸리라고 적혀 있고요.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남한산성 소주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인공향을 사용하지 않고 신선한 딸기와 바나나를 갈아 넣은 달보드레한 맛. 3대를 이어오는 무형문화재 술도가 남한산성 소주가 만듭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탄올 함량은 6%, 내용량은 750ml, 쌀 국내산, 딸기도 국내산, 바나나는 필리핀산이 사용되었고요. 벌꿀 국내산이 들어가 있고 누룩, 정제 효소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통기한은 상단 표기일까지만 되어 있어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30일 아니면 45일로 추정이 되고요. 저는 기흥 롯데아울렛에 있는 롯데마트에서 가격은 8,000원 줬는데요. 검색을 해보니까 홈플러스 이런 데서는 6,800원 정도에도 구입이 가능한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조금 비싸게 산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발포성이 강하므로 천천히 개봉하세요 라고 써있는데요. 샴페인 막걸리처럼 그렇게 탄산이 많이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탄산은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딸기나 바나나의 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인공향이 아닌 실물을 갈아 넣은 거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오히려 누룩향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막걸리의 농도는 꽤 걸쭉한 편이고 무겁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색상은 딸기 우유에 막걸리를 섞은 듯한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 포장지에 그려진 것처럼 딸기 우유나 바나나 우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바나나까지는 모르겠고 딸기 향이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 첫 맛은 산뜻한데 뒷맛으로 단맛과 막걸리의 산미가 같이 느껴집니다. 아까 소개한 달보드레한 맛이라는 그 맛이 이걸 뜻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무슨 맛 막걸리 이런 거보다는 훨씬 맛있습니다. 실제로 막걸리에 딸기랑 바나나를 믹서기에 넣고 갈으면 이런 맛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가격은 조금 비싸게 느껴지지만 또 그에 걸맞는 퀄리티를 갖고 있는 막걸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누룩이 사용된 전통 막걸리에 과일을 섞은 독특한 개성이 있으면서도 맛있는 막걸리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 잔 잘 마셨습니다.